오늘 말씀의 제목을 다 같이 한번 말해 봅시다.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다. 우리가 어렸을 때는 참 가난했습니다. 그래서 명절을 맞이하면 명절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명절날 맛난 음식들을 마음껏 먹을 수 있고, 또 어머님이 명절 전날 장날에 가서 옷가지를 장만해가지고 다락에 올려놨다가 선반에 올려놨다가 옷을 내어주면 우장처럼 몇 겹이나 접어나 되는 그런 옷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너무 자랑스럽고 기뻐서 이 집 저 집 돌아다니면서 옷자랑을 했던 그런 기억들이 생생합니다. 지금 아이들에게는 그런 추억들이 없는 것 같아요. 삼백육십오 일 좋은 옷을 입고 추석 명절에 돼가지고 새 옷도 장만해 주는 것도 없고, 평상시에 좋은 음식을 먹으니 명절날 음식과 별반 다르지 않고, 명절날 가족들끼리 모이는 것보다는 인터넷하고 게임하는 것이 더 기쁘고, 그래서 명절이라는 그런 즐거움이 요즘 아이들에게는 그렇게 즐거움으로 와닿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추석하면 우리에게는 참 좋은 추억들이 있고 좋은 날이기는 하지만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또 한편으로는 끄림칙한 날이기도 합니다. 다 예수 믿는 가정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예수 믿지 않는 가정에 내가 아들이나 며느리가 홍일점으로 그 집에 들어갔을 때 이게 제사 문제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상당히 많이 고향 가서 당황하게 되는 그런 경우를 보게 됩니다. 제사를 지내지 않겠다고 하면 너는 조상도 모르고 내 부모 형제도 없느냐라고 이야기하면서 핍박을 하죠. 그래서 기독교는 효도하지 않는 종교라고 생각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어느 종교보다도 효도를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 계명에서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께 잘하라는 계명입니다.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이웃에게 잘하라는 계명입니다. 그 중에서 오 계명, 그러니까 이웃에게 향한 계명 중에서 오 계명이 일 계명이 되겠죠. 일 계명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입니다. 부모 공경하는 것이 사람 생활 가운데 최고라는 것이죠. 최우선이라는 것이죠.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주 안에서 순종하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첫 계명이라고 했습니다. 네가 부모님을 잘 순종하면 땅에서 복을 받고 장수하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에는 우리가 효도하는 방법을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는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잠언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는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고 했습니다. 잠언 삼십 장 십칠 절에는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에게 먹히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자는 그 후손들에게 저주를 받아서 장사도 못 지내고 독수리에게 저 먹히고 까마귀에게 쪼이는 그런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 장 구 절에는 이렇게 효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 장 구 절을 한번 떼어봅니다. 다 같이 만일 누구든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 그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였은즉 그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신명기 이십일 장 십팔 절 이후에 보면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아들이 패역해요. 술 먹고 매일 행패나 부리고 부모의 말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이 아들을 데리고 동네에 가서 장로들을 모아서 우리 아들은 패역하고 부모를 공경할 줄 모르고 이렇게 밤낮 술 먹고 방탕하게 생활합니다라고 이야기하면 동네 장로들이 돌을 들어서 그 아들을 쳐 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부모에게 공경하지 못하면 이렇게 쳐 죽이라고 말할 정도로 이렇게 강력하게 효도에 대해서 강조하는 종교는 기독교 말고는 없는 것입니다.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어머니가 중풍병으로 쓰러지셨습니다. 그리고 치매에 걸리셨어요. 정신이 혼미합니다. 똥오줌을 받아내고 해서 집안에서 할 짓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를 오두막집에 모셨습니다. 오두막집에 모시다 놓고 하인들로 하여금 음식을 갖다 나르게 했습니다. 가끔 어머니가 정신이 돌아와서 아들이나 며느리나 손자, 손녀들을 보고 싶어 하지만 아들은 만나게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머니는 돌아갔어요. 돌아가고 나니까 이 아들이 돈이 많은 집안인지라 돼지 잡고 소 잡아서 잔치를 거나하게 했더니 그날 장례식장이 잔치식장이 되어버렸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말합니다. 그 외식적인 모양을 보고 참 효자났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효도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죽은 자에게 이렇게 효도하는 것은 잘못된 문화라고 이야기합니다. 살아생전에 잘하라는 것입니다. 삼만 명의 성도를 이끌었던 부산 수영로교회 정필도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학창시절 때 자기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 보니까 제사 지내는 것이 우상숭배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제사를 지내지 않고 절을 하지 않으니까 집안에서 싫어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할머니가 이야기를 합니다. 이놈아, 너는 내가 죽어도 너는 제사 지내지 않을 놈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할머니에게 물었다는 거예요. 할머니, 돌아가신 분에게 절하면 알아요, 몰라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하는 게 죽은 사람이 어떻게 알아? 이렇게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할머니에게 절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나 나는 할머니에게 살아생전에 나는 할머니에게 효도할래요. 그러면서 매일 아침같이 학교에 출근할 때 되면, 출근이 아니고 뭐라 합니까? 등교, 어, 학교에 등교할 때가 되면 할머니 방에 가서 큰 절을 했다고 합니다. 매일같이 하루도 빠지지 않고 삼백육십오 일을 그렇게 했더니 할머니가 이제 그만해라. 네가 믿는 예수 나도 믿고 나도 교회 나갈래. 그렇게 해서 예수 잘 믿고 온 집안 식구들이 전부 예수 믿고 다 천국 갔다는 그런 간증을 정필도 목사님이 하셨어요. 여러분, 모세가 죽었을 때 하나님이 모세의 시체를 없애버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과 같은 존재입니다. 만약에 시체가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아마 저 사우디아라비아의 메카에서 있는 마호메드의 묘지처럼 크게 묘지를 만들어 놔놓고 전 세계의 순례 여행지가 되어서 모세를 섬길 것이고, 모세는 신과 같은 존재가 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 가서 우상처럼 섬기게 될 것입니다. 그 무덤을 섬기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두려워해서 모세의 시체를 없애버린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더 읽어봅시다. 무릇 이방인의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죽은 조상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라 귀신에게 한다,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귀신의 존재를 잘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흔히 귀신이라고 하면 우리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성경은 귀신에 대해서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귀신은 죽은 조상이 귀신이 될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죽으면 천사들이 와서 믿음의 사람은 천국으로, 믿지 않는 사람은 지옥으로 데려간다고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래전에 씨티에스 방송국에서 부산에 있는 한 젊은 청년이 간증했던 내용입니다. 부산에 있던 한 교회에서 광주에 순교, 순례 여행지를 다녀오다가 사고가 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근데 이 청년이 교회 나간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자기는 아무 군데도 다친 데가 없었어요. 그래서 나와서 일이구 구급대원들이 와서 그들을 시체를 치우는 과정들을 쳐다봤는데 놀랬다는 거예요. 시커먼 것이 와가지고 사람을 데려가는 것을 봤다는 겁니다. 자기 눈이 영안이 열렸어. 근데 많은 사람들은 천사들이 와서 데리고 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교인이 있고 그리스도인이 있어요. 교인은 교회 등록만 하면 교인이 되는 것이지만 예수를 믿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한번 죽으면 천사가 데려가든지 귀신이 데려가든지 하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 생전에도 여러분 인정하잖아요. 안 믿는 사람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저거 누구 귀신이 좀 안 잡아가나 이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그 귀신의 존재를 인정한다는 거거든요. 그 잡아가는 귀신이 누구냐면 사람이 귀신이 돼서 사람이 사람을 잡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보다 더 힘센 귀신이 잡아간다는 겁니다. 그 힘센 귀신이 누구냐면 타락한 천사라는 거예요. 성경은 유다서 일 장 칠 절에 보니까 하늘에서 타락한 천사들이, 천사 대장은 마귀가 되고 그 쫄병들은 귀신이 됐다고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귀신들이 안 믿는 사람들 몸속에 들어가서, 왜? 육체가 없기 때문에 육의 세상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사람 몸속에 들어가서 육을 다스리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하나가 되어져 살아가다가 사람이 죽고 나면 몸속에 살던 귀신이 그 사람과 혼연일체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모습으로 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하면 할아버지 안에 있던 귀신이 몸이 분해되어져 없어버리고 나면 그 귀신이 찾아오는 거예요. 찾아와가지고 그 할아버지의 모습으로 찾아온다 이 말입니다. 할아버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아니라 타락한 천사가 그 할아버지의 모습으로 찾아와서 제사밥도 먹고 그 이야기도 하고 그 할아버지의 목소리 흉내도 내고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 정체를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제사하는 것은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고 귀신에게 한다는 것은 조상 귀신에게 제사하는 것이 아니라는 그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조상 귀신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 타락한 그 못된 귀신, 나쁜 귀신에게 제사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제사밥에도 동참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싯딤에 갔을 때에, 싯딤이 모압 지역입니다. 모압 지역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고 모압 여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혹합니다. 이스라엘 남자들이 그 제사에 참여를 해가지고 제사밥을 먹고 우상에게 절하고 그 여인들과 음란한 행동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날 진노하사 이스라엘 땅에 유행병을 내려서 얼마나 주 이만 사천 명이 죽는 그런 저주를 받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효도는 살아있을 때 하라는 것입니다. 죽으면 효도라는 개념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효도는 약속된 축복이 약속된 첫 계명이지만 살아있을 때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마음껏 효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나안 농군학교 김평일 장로님은 효도 십계명이라는 계명을 만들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일 계명은 부모님이 신앙을 갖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제일 중요한 것은 신앙을 갖고 이 땅을 떠날 때 천국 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효도라는 것이죠. 아무리 맛있는 것을 잘해주고 좋게 만들어준다 하더라도 어머님이, 부모님이 구원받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돌아가실 때 천국 갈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제일 계명이고 이 계명은 대답을 잘하고 말씀을 잘 들어드리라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나이가 많아지면 말씀이 많아져요. 그러면 아유, 또 했던 말 또 하네 이렇게 해가지고 귀찮게 생각하지 말고 했던 말 또 하더라도 들어드리고 대답을 예, 예, 예 하고 잘 들어드리라는 것입니다. 제삼 계명은 언제나 표정을 밝게 하라는 것입니다. 가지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이 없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자녀들이 많으면 부모님은 늘 근심 가운데 있어요. 자녀들이 다 잘 될까 싶어 근심 가운데 있는데 그 중에 한 자녀가 얼굴이 어두우면 부모님도 일 년 내내 얼굴이 어둡습니다. 마음이 어두워져요. 왜? 자녀가 고통당하는 게 자녀와 한 몸이거든요. 한 몸이기 때문에 자녀가 얼굴을 밝게 하면 부모님도 얼굴이 밝은 것입니다. 여러분 늘 밝게 하시기 바랍니다. 부부싸움을 하더라도 부모 앞에 가서는 부부싸움을 하지 마시고 방글방글 웃으시기 바랍니다. 사계명은 궁금증을 잘 풀어드리라는 것입니다. 나이가 많아지면, 연세가 많아지면 어린아이가 같이 되는 거예요. 궁금한 게 많아요. 애들이 궁금한 게 많잖아요. 어릴 때 우리 희호가 궁금한 게 많았어요. 저보고 그랬어요. 교회 아빠 이건 뭐예요? 저건 뭐예요? 하도 얘가 질문하는 게 너무 궁금한 게 많아가지고 끝없는 질문을 하는 거예요. 내가 그거 어떻게 다 압니까? 근데 내 머릿속에 지혜가 생각나. 지가 묻는 답변에 대해서 너는 어떻게 생각해 하면 지가 다 답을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면 거기서 내가 조금만 변형을 시켜서 내가 답을 해주면 교회 아빠는 모르는 게 하나도 없는 천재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부모님에게 천재 소리를 들으시기, 우리 아들은 천재야, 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 계명은 용돈을 넉넉히 드리라는 것입니다. 용돈을 넉넉히 드려야 부모가, 그런 말이 있잖아요. 연세가 많이 들면 입은 닫고 주머니는 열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세뱃돈을 준다든지 추석 용돈을 준다든지 돈이 있어야 드리죠. 그러니까 자녀가 돈을 줘야 호주머니가 넉넉해야 손자 손녀들에게 인심도 쓰고 그렇게 해야 인기가 많아요. 그렇게 하지 않고 절만 받고 잔소리만 하고 그렇게 하면 별로 손자 손녀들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또 용돈을 많이 주는 할아버지를 좋아합니다. 할머니를 좋아합니다. 육 계명은 향토적인 음식을 해드리라는 것이고, 칠 계명은 외모를 아름답게 꾸며드리라는 것이에요. 연세가 들수록 몸을 누추하게 할 가능성이 많아요. 화장도 잘 할 수 있도록 꾸며드리고 머리도 꾸며드리고 옷도 화려하게 입을 수 있도록 꾸며드리라는 것입니다. 구 계명은 친구를 만나게 해드리라는 것입니다. 친구들을 만나면 그렇게 좋아할 수가 없어요. 십 계명은 등을 자주 긁어드리고 손톱 발톱을 잘 깎아드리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덩어리가 자꾸 건지려운 사람은 나이가 들어간다는 증거입니다. 어, 그래서 등도 건드려 드리시고 주물러도 드리시고 이렇게 하면서 효도를 하라고, 살아생전에 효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시편 백육 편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을 한번 떼어보세요. 다 같이 시작. 그들이 또 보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자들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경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도다. 이 말은 제사상에 있는 음식도 먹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모압에 가가지고 제사상에 있는 음식을 먹고 유행병이 돌아서 이만 사천 명이 죽었다는 그 이야기를 지금 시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떼어보세요. 다 같이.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우리가 주의 잔을 마시잖아요. 이게 성찬식이잖아요. 하나님의 거룩한 성찬식에 참여해놓고 우리가 귀신에 가가지고 또 귀신의 잔과 함께 마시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석날에 혹시 제사를 지낼 경우에는 밥을 먹을 때도 제사상에 올리지 않는 밥을 달라고 해가지고 거기서 구별되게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벨라다라고 이야기하면 그 소리 들어야죠. 여러분, 그것도 안 듣고 천국 가려고 그러십니까? 어, 너무 공짜 좋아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옛날에 이런 제사 지낸다고 해가지고 제사 안 지낸다고 해가지고 대원군에게 목이 날아가고 다 죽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순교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 집에서 제사 안 지낸다고 목 날리는 부모님이 계십니까? 없잖아요.
그런데 별나네라는 그 소리 한번 듣기 싫어서 제사밥을 먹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냥 제사상에 안 올린 음식이라도 우리가 찾아서 알아서 먹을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야, 해야 왜 내 자녀들이 복을 받는다고 하니까, 자손 만대까지 복을 받는다고 하니까, 왜 복받을 길을 선택해야지 우리가 저주받을 길을 선택할 필요가 없잖아요. 하나님을 잘 믿으면 몇 대까지 복을 준다고 그랬습니까? 천대까지 복을 준다. 왜 유럽과 선진국과 저 유럽과 저 미국이 복을 받습니까? 유럽과 미국이 하는 것을 보면 미국이 하는 것을 보면 별로 복받을 짓을 안 하는 경우들이 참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을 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조상들이 하나님을 잘 섬겼기 때문에 천대까지 복을 거둘 수가 없는 거예요. 거둘 수가 없기 때문에 후손들은 엉망으로 살아도 조상들이 예수님을 잘 믿었기 때문에 천대까지 복이 흘러 들어가는 것입니다. 제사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다음엔 우리 장례 예식에 대해서도 이왕 말이 나왔으니까 좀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장례식장에 가면 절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걱정을 많이 할 경우가 있어요. 향을 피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어, 김경수 도지사가 부친이 돌아가셨다고 할 때 그 선배되는 기독교 연합회 정경회장이 있어서 같이 좀 다녀오자고 해서 같이 다녀왔는데 거기 가가지고 향을 좀 내가 피울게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잡았어요. 향을 피우지 마세요. 그 목사님을 잡았어요. 향을 피우지 마세요 하니까 어? 그래야 되나? 이러더라고. 그 잘 모르는 거예요. 향을 피운다는 향은 그 죽은 자들에게 귀신을 불러들이는 행위가 향을 피우는 것입니다. 그 가정이 믿는 가정이면 또 그 부모님이 다른 사람은 믿지 않아도 부모님이나 그 오늘 이 장례 예식이 믿는 사람이면 가가지고 그 앞에서 묵념을 하면 됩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있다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여기에 모인 자손들도 다 예수님 믿고 천국의 소망을 같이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복된 장례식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렇게 묵념 기도할 수 있잖아요. 기도하고 난 다음에 꽃 한 송이를 올려드리는 겁니다. 가는 길에 어, 축복해 줄 수 있잖아요. 천국 가는 길에 축복해 줄 수 있어요. 국화 한 송이를 올려드리는 게 그 우상숭배는 아닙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 유족들하고 인사를 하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많이 슬퍼지요. 그러나 부모님 천국에 갔지 않습니까? 어, 안심하시고 또 그 외에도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슬픔은 장례식장에만 잠시 가지시고 너무 많이 슬퍼하지 마시고 어, 부모님의 유산을 받들어서 믿음 생활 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이렇게 서로 인사하고 돌아서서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절하지 마시고.
그런데 믿지 않는 그런 가정에 초대를 받아서 어, 그런 장례식장에 갔는데 앞에 제사상을 다 차려놓고 했어요. 거기서 잠시 묵념하는 것은 되는데 그 영혼을 위해서, 죽은 사람을 위해서 묵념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래서 절을 해서는 더더구나 안 되고요. 향을 피워서도 안 되고요. 어떻게 기도합니까? 죽은 사람을 위해서는 기도할 필요가 없어요. 이미 천국과 지옥이 갈라져 버렸는데. 그래서 누구를 위해서? 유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이 장례식장을 통해서 유족들이 인생의 덧없음을 깨닫고 살아생전에 살아계신 만군의 하나님을 알아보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이 장례식장에 모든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셔서 어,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했는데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영생 누리는 그런 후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잖아요. 그건 우상숭배가 아닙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믿지 않는 사람이라면 국화를 올릴 필요가 없어요. 믿지 않는 사람에게 국화를 올린다는 것은 그 믿지 않는 사람에게 누가 와서 그걸 받습니까? 귀신이 와서 받는 거예요. 그 귀신에게 국화를 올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국화를 올릴 필요가 없고 믿는 사람에게는 국화를 올려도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유족하고 인사를 합니다. 불신자 유족일 경우에 인사를 합니다. 위로합니다. 많이 슬퍼지요. 어, 용기를 내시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되는데, 예, 위로합니다. 부모님 좋은 곳에 갔었으니까 입 발린 소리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 좋은 곳에 갔다 안 갔다 뭐 그런 이야기 할 필요 없어. 아쉽지만 부모님 지옥에 가셨습니다. 이런 이야기 할 필요도 없어요. 더군다나 그렇게 해서 더 분노하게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지혜롭게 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적절하게 우상숭배하는 범위 내에서 예의를 지켜서 그렇게 장례 예식을 예의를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묘를 할 때가 있어요. 성묘를 하는 것은 우상숭배가 아닙니다. 부활의 날에 다 무덤에서 부활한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덤의 날에 살아날 거예요. 그 무덤에서 성경은 살아난다고 합니다. 어떻게 죽은 사람이 천년 만년이 됐는데 살아나느냐? 여러분, 질량 불변의 법칙이 있습니다. 질량은 절대 변하지 않아요. 우리가 아무리 죽어도 이 우주 공간에 우리의 몸이 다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거 하나 못하겠습니까? 유에서, 무에서 유를 만드시는 하나님이, 무에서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만드신 하나님이 질량이 떠돌아다니는 우리의 육체를 하나 그거 함께 모이게끔 못하겠습니까? 우리 인간의 생각을 초월해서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창조주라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살아나는 그 무덤을 잘 깎아주고 부활의 날을 기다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돌아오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성물을 해주고 제사 행위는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데 모두가 우상을 섬기는 집안에 그 집안의 며느리로 들어갔습니다. 추석 때 그 집안에 내려가야 돼요. 추석 제사 음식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제사 음식을 만들어야 되는데 믿음이 확고한지라 내가 이걸 이기리라 라고 생각하고 다 음식을 만들고 있는데 혼자서 소파에 앉아서 티비 보고 있으면 참 핍박 많이 받겠죠. 그걸 이해를 해주는 집안이 있어요. 너는 그냥 저리 가 있으라라고 이렇게 봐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지금은 봐주는 사람들이 왜? 종교는 자유라는 것이니까. 지금은 어떤 시대입니까? 강요하지 않은 시대잖아요. 그런데 그걸 이해하지 못하는 집안이 있어요. 이해하지 못하는 집안에서 많이 핍박을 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음식을 만들어주는 일에만 동참을 하십시오. 그리고 음식 만들고 난 다음에 부모님께 이야기하세요. 절하는 것은 우리 기독교에서 금하는 것이니까 제가 여기까지만 헌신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양해를 구하세요. 그러면 며느라 안 된다. 너는 어떻게 했든지 절하는 꼴을 내가 보지 않고서는 내가 눈을 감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면 그때는 이겨야죠. 그때는 믿음의 절개를 지켜야죠. 과거에는 순교까지 했는데 그 소리까지 안 듣고 천국 가려고 하는 그 도둑놈 신부 아닙니까? 그 정도도 그 핍박도 못 견디고 천국 가겠다고 하니까 그런 예수 믿는 것 얼마나 수월한 예수 믿고 천국을 값없이 주셨는데, 영생을 주셨는데, 영원한 천국을 주셨는데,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죽어주셨는데 그 정도도 하나 내가 핍박을 감당하지 못하겠습니까? 그래서 사실 또 그까지 핍박하는 집안도 요즘 거의 없어요. 그런데 제사 지내는 곳에 아들이 있는데 아들 보고 너는 와서 절해라. 근데 저 절은 안 할래요. 그리고 집안에 난리가 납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 서긴 하되 묵념으로 간단히 하시고, 또 묵념한다고 해서 죽은 조상을 위해서 묵념하지 마시고, 하나님 우리 집안이 다 돌아와서 예수 믿고 영생 구원받게 해달라고 묵념하시고 제 방법대로 하겠습니다라고 양해를 구하세요. 부모님에게 제 방법대로 할 테니까 양해를 구하세요. 그럼 대부분 양해를 해줄 겁니다. 조금 전에 양해, 그래도 양해를 못해주면 이겨야죠. 그 정도도 안 이기고 천국 가려고 합니까? 그 정도도 못 이기고 천국 가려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 지금 강압적으로 하는 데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 한국의 국회의원들의 사십 퍼센트가 기독교인입니다. 그리고 대통령도 기독교인, 기독교인들이 많잖아요.
기독교가 제일의 종교가 됐습니다. 불교를, 불교보다 이백만이 더 많아졌어요. 지금 기독교가 더 많아요. 인구조사를 해보니까 더 많아요. 제일의 종교가 됐습니다. 지금 이런 시국에 아직도 막 강요하는 그런 집안이 별로 없다 이 말입니다. 그 강요를 한다면 그 무식한 집안이에요. 왜? 우리가 인권, 인권하면 인권이 뭡니까? 믿는 종교까지도 다 인권을 존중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특히 추모 예배라든지 추모 예배, 추도식, 어, 돌아가신 지가 오래돼서 몇 년 지나서 추모 예배나 추도 예배를 드릴 때 지금 생각해 보니까 추모 예배나 추도 예배도 옳지 않아요. 죽은 조상을 추모해서 그 영혼을 불러들인다는 것은 옳지 않아요. 그걸 불러들이는 행위는 귀신이 올 확률이 많습니다. 추도 예배나 추모 예배나 말을 하지 말고 그날 안 드려도 아무 상관없어요. 제사 안 드려도 아무 상관없어요. 그래서 허전하면 가정예배를 드리라 이 말. 가정예배. 가정예배를 드리면 찬송하고 하나님께 예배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만이 예배의 대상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그 부모님이 우리를 위해서 해주셨던 그 아름다운 추억에 대해서 서로 논의하고 나누고 그리고 마치면 되잖아요. 그 추도 예배라고 하지 말고 무슨 예배라고 하라고요? 가정예배라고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박효진 장로를 잘 알 것입니다. 청송교도소 교도소 소장했던 박효진 장로, 하나님이 고치지 못할 사람은 없다라는 책으로 유명하신 분 아닙니까? 그 흉악한 흉악범들에게 예수를 전해가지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돌아오게 만들었던 그 청송교도소 소장 박효진 장로가 그렇게 자기가 완악했는데 예수 믿고 이 사람이 완전히 변화가 됐어요. 영적인 사람으로. 예수 믿고 그렇게 몽둥이 들고 다니면서 그 흉악범들과 싸웠던 이분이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완전히 변화돼서 그들을 전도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됐습니다. 이 사람이 팔십칠 년도에 예수를 믿고 새벽기도에 다녀오다가 영안이 열려서 제사 지내는 집안의 한 풍경을 보게 됐습니다. 그 풍경을 영상으로 담은 것이 있는데 어떤 풍경인지 한번 떼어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한번 보도록 합니다.